부분을 나타내는 표현이랬어. 부분을 나타내는 표현. 지금 이제 건아는 앞에 그 책 <clears throat> 1, 2, 3에서 뭐 개념이 있거든요. 1, 2, 3 개념 앞에. 거기에 그게 나왔어. 희면 뭐 얘기하는지 알지?
예. 네.
야, 건아, 책 앞에 넘겨봐.
네.
앞으로 넘겨, 너도 넘겨봐.
2번이에요.
앞에 보면은 그 부분사라고 있을 거야. 부분사.
후에 2번.
수일치인가 뭔가 거기서 부분사라고 나올 거야. 부분사.
여기 말로는 안 나와 있고 거기가 부분사.
그 뭐 most of, half of, 그 다음에 뭐 분수 of, percentage of, 뭐 그렇게 나왔지. 그게 나왔어?
네.
거기에 부분사라고 안 적혀 있어?
네.
써, 그럼 거기다. 그게 다 부분사야. 부분사. 그러니까 건아는 이제 앞에서 나한테 개념 설명 안 들었으니까 얘기해 주는 건데, 요런 게 나오면 부분사다. 그러면 부분사가 나오면 뭐라? 이게 핵이 아니라고. 뭐 대부분이니까 뭐가 단순인지 복수인지 어떻게 알아? 그쵸? 이게 핵이 아니고 그래서 뭐다? 주어의 핵이 뒤로 간다. 그렇게 나와 있잖아. 그쵸? <laughs> 이게 어때요? <laughs> 나와요. 고등학교 때. 이런 게 기본적으로 머릿속에 박혀 있어야 설명할 때 이해하고 자기 게 되죠. 그래서 부분사 나와서 그래서 뒤에다 맞춰주니까 이렇게. <coughs> 앞에서 설명 들은 사람은 당연히 말을 할 수 있어야죠. 만약에 부분사라는 말을 몰랐다. 만약 그러면 뭐야? 해설지에 있는 거대로라도 얘기해야 돼. 부분을 나타내는 표현이 나와서요. 그건 본인이 고민했다는 거거든. 본인이 먼저 고민하지 않으면 어때? 전혀 자기 게 아니야.
맞아, 안 맞아? 니들 수학 문제 풀 때도 어? 선생님이 이렇게 풀어준다고 다 네 거야? 어떻게 해야 돼?
다시 풀어봐.
본인이 졸라 해야잖아. 본인이 직접 해야 된다니까. 그래서 내가 뭐 하라는 거야? 예습하라는 거야. 고민하라고. 생각해보라고. 스스로 해야 돼. <clears throat> 자, 됐죠? <coughs> 어, 그래요. 자, 시간이 별로 많이 안 남았으니까 좀 하고 마무리할게요. 자, 읽어봐.
라스베이거스 probably the
어,
Probably city to explicitly
first city to explicitly
make
illegal the the
to the
<clears throat>
explicitly.
어, 자, 해봐.
라스베이거스는 아마도
라스베가스는 아마도
아마도 최초의 도시이다.
최초의 도시.
최초의 도시이다. 자, 근데 to가 이렇게 되죠. 이거, 이거, 이거 한. To make인데 분사가 삽입된 거고.
네.
그래서 to 한이 되는 거죠. 자, explicitly. 자, explicitly가 뭐예요?
명시적으로.
명시적으로. 그러니까는 명시적으로 정확하게 딱 드러냈다는 거지. 명시적으로 뭐한.
만든.
자, make 한. 자, 나오고 illegal 나오고 to 나왔죠.
네.
그렇게 되려면 얘가 OC가 돼야 될 거고 얘 to가 어떤 역할, 목적어. 이게 진목적어가 돼야 되지.
네.
그래서 여기에 가목적어 들어가야죠. 그래서 it 이렇게. 그래서 to 이하, to 이하 가목적어. to 이하를 자, 뭐로? 불법으로. 불법으로 만든. 여기서 열린 게 여기 닫아주고 이렇게.
이거를 불법으로, 이거 하는 것을 불법으로 만든, 명시적으로 불법으로 만든 최초의 도시이다. 그쵸? 그러니까는 the needy, 필요한 사람들, 도움이 매우 필요한 빈곤한 사람들에게 뭔가 주는 거, 먹이는 거, 뭐 자선하는 거, 그거를 뭐 불법으로 한 최초의 도시다. 뭐 그쵸? 뭐 이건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는 건데. 아, 그래요. 저기 explicit.
어,
자, 저 단어 있죠. <clears throat> <coughs> Explicit 단어 어때요?
어려워요.
어려워요?
네.
너도 어려워? 자, explicit. 자, 요 단어.
X,
그래요. 이게 이거의 반대가
X,
자, implicit 있어요. 네, implicit은 imply에서 나온 거예요.
네.
자, imply. Imply 혹시 압니까?
내포하다. 네.
내포하다, 의미하다. 그런데 <clears throat> 자, 여기서 끊고 이렇게 이렇게 여기 PL이 이제 핵심이에요. PL이 핵심인데 여기 IM은 IN, 이 M은 원래 in이죠. in에서 온 거야. 이 P를 만나서 이제 바뀐 거야. 그러니까 in은 안이죠. 안에 그다음에 pull 이거는 뭐 엮다. 엮다에서 뭐 그물 같은 거라고 볼 수 있어요. 뭔가 엮여 있는. 그래서 이게 내포하다. 뭐 함축하다.
의미하다. 뭐예요? 안에 뭔가 엮여 있는 거지. 그러니까 안에 뭔가 있다라는 뜻이야. 그 안에 그러니까 뭔가 잘 드러나진 않아. 뭔가 이제 내포하고 함축되어 있는 건 뭐예요? 잘 명시적으로 드러나진 않은데 안에서 뭔가 의미하는 것. Imply. 오케이. 그러면 얘가 이렇게 implicit 뭐야? 함축적인.
어서
뭐 이런 게 되죠. Implicit. 뭐 그다음에 뭐 내재적인. 뭔가 이제 안에 들어있다라는 거야. 그러면 이제 EX가 이제 반대잖아요. 이거는 이제 엮여 있던 게 밖으로 나오는 거지. EX가 바뀌죠. Out. 그래서 안에 있던 게 엮여 있던 게 이렇게 드러나는 거. 그래서 우리가 명시적인이라고 하는 거야. 명시적이라는 건 뭐야? 딱 눈에 보이는 거잖아. 딱 두드러진. 오케이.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illegal은 알죠?
네.
원래 legal이 합법이잖아요. 여기 IL은 반대의 뜻이죠. 그래서 합법이 아닌, 그래서 이제 불법. 이렇게 됩니다. 오케이. <coughs> 자, 마지막 문제 하나 남았는데 빨리 하고 마무리할게요. 자, 해봐. Las Vegas officials said, however, that the new laws are not aimed at casual food donations from concerned citizens.
라스베가스 officials said, however, the laws are aimed at casual donations from concerned citizens.
오케이. 자, 이거 해봐.
라스베가스 그러나
여기 however가 나오잖아. 중간에 나와도 먼저 하는 게 좋아요.
그러나 라스베가스 정부
그러나 라스베가스 뭐 officials 뭐 공무원 나왔나요? 공무원들은 말한다.
그러나
자, 뭐라고 말해?
그 새 법이
그 새 법들이 are not, 자, be aimed at. 자, aim이 뭐죠?
겨냥
겨냥하다죠. 겨냥. 조준하는 거. 근데 뭐야? 겨냥한 게 아니라는 거야. 뭐를 겨냥을 하지 않았다?
네.
캐주얼한, 뭐 가끔씩 있는, 그러니까 뭔가 공식적이지 않은 이라는 거야. 비공식적인.
어,
그래서 이 단어는 내가 이제 내일 설명할게요. 어떤 그래서 그냥 이따금씩 하는 비공식적인 음식 기부. 그죠? 뭐 푸드 뱅크라고 하고 뭐 그러죠. 그러니까 이런 거는 겨냥한 거 아니야. <clears throat> 그러니까 무슨 말이야? 이 음식 기부하는 건 할 수 있다는 거지. 그죠? 근데 누구로 from 여기부터 잠깐만 여기까지. 자, 누구로부터?
염려하는 사람들, 염려하는
뭐라고? 염려하는 concerned가 여기서 이제 염려하는 이렇게 나왔죠. 염려하는 시민들로부터.
시민들로
그 시민들이 염려할 수 있죠. 뭐랄까 인도주의적인 마음이 많은 사람들, 이타주의적인 이런 사람들이 이제 뭐 근데 음식 안 줘도 먹고 살죠, 그지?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안 돼. 아무튼 이거를 그냥 한 게 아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는 줄 수 있다 이거지. 그러니까 막 모여서 막 하는 건 안 되는데 이거는 가능하다. 자, 됐죠? 내일 내가
어디 배웠어?
예, 뭐라고?
아니에요.
내일 내가 concern해서 내가 설명할 거예요. 이것도 굉장히 좀 했나 내가?
아, 여기서 안 했죠.
Concern 내가 설명했어?
여기서 안 했죠.
여기선 안 했어?
네.
그래요. 여기서 또 파생되는 게 굉장히 많아요. 이렇게. 그래서 오늘 수업은 <clears throat> 여기까지 하고 오늘 했던 거 그 복습해 오는 거예요. 오늘 내가 이제 물어보고 뭐 이거 전체다. 이게 뭔지 <coughs> 복습하고 그 다음에 예서는 여기 밑에 있는 거 있죠. 여기 14번 요거 예습해 오는 거.
네.
모르는 단어 찾고 모르는 단어 찾고 해석 모르는 단어 찾아서 여기다 써와.
네.
한글로 이렇게 뜻을 쓰고 그거 할 때 해설지 있죠.
네.
해설지를 반드시 보면서 해야 돼요. 해설지 해서 보고 그다음 네가 모르는 단어 이렇게 찾아보면서 이렇게 여기 끝까지 해보고 그 다음에 문법도 거기 설명이 나와 있을 거예요. 그래서 문법을 보면서 한번 이해하려고 한번 노력해봐요.
네.
노력하고 혹시 이해 안 되는 거 있으면 내일 질문하세요.
네.
그렇지? 그래서 여기까지 이렇게 하고 다른 사람들은 이거 다 됐죠?
예.
그러니까 예습 다 됐잖아, 그지? 예습 다 됐으니까 혹시 내가 좀 이거 좀 예습이 좀 덜 된 것 같다 그러면 이거 문법 하나하나 다 물어보니까 무슨 말인지 알죠? 하나하나 다 물어봐. 알지? 그거를 그거 해오고 예습이 다 된 사람들은 모의고사랑 단어 하면 되죠.
네.
그 뭐야 그래. 어떻게 할 거야? 희면이.
내일요?
아니, 단어 어떻게, 아니, 모의고사 몇 개 할 거야?
모의고사요. 제가 봤을 때 10개는 좀 무리가 있거든요.
그냥 7개 해.
7개요?
어, 알았어.
어우, 나쁘지 않네요. 네.
그거 하고 단어 하면 되지.
네.
예습 복습하고. 그 다음에 너는
5개 할게요.
뭐라고?
5개.
5개? 어, 그래. 알았어. 그거 해오고. 아, 맞다. 내가 <laughs> 너 쉬는 시간에 그거 뭐, 다, 뭐 레벨 그 한다 그랬지.
네. 어, 쉬는 시간이 없어.
아, 오늘 쉬는 시간이 없었네.
그니까요. 그거 외워야 되는데.
<laughs> 그거는 그러면 내일 하자. 내일 알지? 어. 야, 야, 건아야, 저거 영상 좀 눌러줘. 아니, 영상. 검은 거.